자, 이미 15일 기숙사 발표 나고 나서 많이 계약이 된 원룸이긴 한데요. 실전사거리 쪽에 사실 요만한 가격대의 방이 없어요. 기숙사 가격으로 자취할 수 있는 방이고요. 침대와 매트리스 새로 바꿔주셨고요. 전자레인지와 전자레인지 다이를 하나 넣어주셨는데요. 아주 깔끔합니다. 21만원에 관리비 4만원인데 난방비까지 다 포함해서 25만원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거죠. 방은 작아요. 4평이 약간 안 될 것 같아요. 오픈형 구조의 기숙사 스타일이고요. 보통 고시원 정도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고시원보다는 좀 큰 사이즈예요. 일단은 방은 작지만 창문이 어마어마합니다. 보이시죠? 이 창문이 화장실 창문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서요. 양쪽으로 열어놓을 수 있고요. 수납이 부족하다 보니까 침대 여기 밑에 칸에다가 서랍장을 양쪽에 두 칸을 넣어주셨어요. 하지만 이것도 부족하다면 침대를 살짝 바깥쪽으로 빼고요. 발 쪽으로 행거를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. 전에 살던 친구들도 이렇게 살았답니다. 책상 공간이 좀 좁긴 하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궁궐이죠. 수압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수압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. 그렇다고 완전히 센 편도 아니고요. 여기에 단점 하나는 이 화장실인데요. 일단 화장실은 작아요. 건물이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관리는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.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절대 응가 싸면 안 될 것 같다는 소리 다 들립니다. 보통 우송타워 W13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죠. 이상 우송대이모였습니다.